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십사 주 육 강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강인데 끝까지 잘 달려보죠. 십사, 십사 주차 육 강은 제십사 장 가정법 subjunctive mood부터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 교재는 필수 연습 문제인데 이백이십삼 쪽이 되겠어요. 이백이십삼 쪽에 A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는 어, 말을 골라 쓰시오에서 일 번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라. And 그러면 당신은 제 시간에 on time이니까 제 시간에 도착할 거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란 말이야. 이게 수-, 앞뒤가 부드럽게 가면 순접이니까 and가 되는 것이죠. 정반대면 or, 즉 or가 되는 것이고요. 이것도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고, 삼 번 if I was 하면 직설법이 된다 해서 were가 되지, were. 가정법이 되려면 if I were a bird, 만일 내가 새라면 I could fly to him, 나는 그에게 날아갈 텐데 내가 새가 아니기 때문에 날아갈 수 없다 해서 가정법 과거입니다. 이렇게 가정법 과거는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인데 직설법 과거는 안 돼요. was는 안 되고 were라는 복수과거 동사가 돼야 가정법이 되는 거예요. 주절은 would, should, could만 했다음에 동사 원형이 되고요. 예, 가정법 현재와 가정법 미래는 강한 의심이나 불확실 가정이니까, 즉 반대 사실 가정이 아니니까 반대 해석하면 안 되고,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는 반대 사실 가정이니까 반대 해석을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구분해야 된다라고 공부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 번에 보면 if it wouldn't shouldn't, 내일 비가 온다면 내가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정법 미래야. would나 should는 주어의 의지가 있고 어, 실현 가능한 일, would는 주어의 의지가 있고 실현 가능한 일에 쓰고, should는 실현 가능한데 에, 주어의 무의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should예요. 어, 그리고 이제 were to를 쓰면 가-, 어, 실현 불가능할 때 were to를 쓴다. 뭐 정답이 세 개, would, should, were to 중에 하나만 있으면 하나가 정답이고 가정법 미래고, 주절은 would, should, could만 했다음에 동사 원형이다. 가정법 미래도 would, should, could만 했다음에 동사 원형, 요건 예, 반대 해석하면 안 되고, 예, 가정법 과거도 would, should, could만 했다음에 동사 원형인데 반대 해석을 하게 돼요. 그래서 if절에 would, should, were to가 나오면 가정법 미래, if절에 would, should, were to를 제한 나머지 과거 동사 had, did, were 이런 거 나오면 가정법 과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는 내일 가봐야 알잖아요. 그래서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으니까 should를 써야 돼요. 꼭 와라 would 이렇게 하늘에다 명할 수 있나요? 그래서 should를 쓰는 겁니다. 칠 번 If I were rich, 만일 내가 were 가정법 과거네요. 내가 부자라면 if절의 과거 동사는 가정법 과거, if절의 현재 동사는 가정법 현재, if절의 과거 완료 동사 나오면 가정법 과거 완료, 보너스 if절에 would, should, were to가 나오면 가정법 미래. 자, 가정법 삼십 초 만에 정복하기 다 정복됐네요.
If I were 가정법 과거니까 주절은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 만일 내가 부자라면 I could buy it. 난 그걸 살 수 있을 텐데 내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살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구 번 If she 다음에 have if절에 현재 완, 가정법 현재 완료 있어요, 없어요? 없죠. If절에 have 플러스 피피라는 현재 완료, 에, 가정법 현재 완료는 없으니까 가정법 had worked 과거 완료만 있어요. 그럼 주절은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플러스 피피가 돼요. 그래서 had 플러스 pp 가정법 현재 완료는 없다는 거 별표 삼백 개 치고 꼭 알아둡니다. 만일 그녀가 had worked hard 더 열심히 일했더라면 she could have succeeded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그녀가 더 열심히 일하지 않았으므로 성공할 수 없었다 그런 얘기고요. 십일 번 I wish 가정법이다 이런 얘기는 에, I wish 다음에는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만 에, 정답이 돼요. 그러니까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나오면 에, 뭐예요? 가정법 과거가 나오면 직설법 현재로 반대할 수, 할 수 있고 I wish 다음에 had 플러스 피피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오면 직설법 과거로 반대할 수 있는데 I'm sorry라는 말을 앞, 앞에다 갖다 붙입니다. I wish 다음에 have helped 가정법 현재 완료는 없으니까 X, 가정법 I wish 다음에는 가정법 과거 아니면 이때도 복수과거 동사가 나와야 돼. 단수과거 동사 나오면 직설법이 돼요. I wish 다음에 복수과거 동사는 가정법 과거, 그래서 직설법 현재로 반대해서 I wish 다음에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 나오면 직설법 과거로 반대해서 간다. I wish I had helped you last week. 나는 소망했는데 내가 지난주에 당신을 도울 수 있기를 소망했는데 I'm sorry 유감이다. 유감이죠. I'm sorry 하면 직설법 과거로 에, I did not help you last week. 지난주에 에, 도와주지 못해서 유감이다. 이렇게 풀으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삼 번에 이백이십사 쪽에 십삼 번에 he looks as, as though나 as if 다음에는 이것도 가정법 과거 아니면 가정법 과거 완료로 씁니다. 그러니까 가정법 현재 완료 아웃이고 had happened가 정답이죠. 그녀는 마치 에, 나쁜 일이 그에게 생긴 것 같다. In fact 사, 직설법은 in fact 사실은 어, 즉 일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in fact란 말을 붙여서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직설법 뭐 가정법 과거 완료는 직설법 현 어, 과거로 반대해서 갈 수 있죠. B번에 보니까 일 번에 blank the sun 모든 동물은 all animals could not live 모든 생물은 동물은 살 수가 없을 텐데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은 가정법 과거 주절이므로 if절은 만일 태양이 없다면, 만일 뭐뭇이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써요. 이건 were it not for, 이건 but for구나 without good으로 without 다음에는 for 없어요. without good, but 다음에는 for가 있고요.
에, 뭐, 그죠? Without 다음에는 for가 없다는 거. 만일 <clears throat> 태양이 없다면 모든 동물은 살 수 없을 텐데 태양이 있어서 모든 동물이 다 살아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삼 번에 she talks 다음에 in fact란 말이 밑에 직설법으로 나온 거고 she doesn't라고 직설법 현재 나온 거니까 가정법 과거가 나오면 되겠어요. She talks 다음에 as though나 as if 다음에 she know의 과거 knew. 그녀는 말하는데 마치 그녀가 진실인 것처럼 말하는데 이렇게 가정법 과거는 직설법 현재로 in fact 사실 she doesn't know the truth 그녀는 <clears throat> 그 진실을 갖다가 알지 못한다라고 했고요. 오 번에 보면 I wish 다음에 그때 밑에 I'm sorry, I'm sorry 보니까 I wish 가정법이에요. I'm sorry 다음에 it is라고 직설법 현재가 나왔다는 것은 가정법 과거니까 I wish 다음에 복수과거 동사 it was가 아니라 it were를 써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it was를 쓰면 아무리 I wish가 나왔더라도 직설법 그죠? 과거 동사가 되기 때문에 난 소망했는데 it was true 사실이길 소망했는데 I'm sorry 유감이다. It is not true 사실이 아니라 유감이다 이런 얘기고요. 칠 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if she had had hard if 주어 다음에 had 플러스 pp 가정법 과거 완료이므로 주절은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써요. 그래서 if she had worked hard 만일 그녀가 더 열심히 일했더라면 she would have succeeded 성공했었을 텐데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는 직설법 과거로 반대해서 가니까 as나 so를 붙입니다. As를 붙이면 앞에다가 so를 붙이면 중간에다 넣습니다. As she did not work hard 그녀가 더 열심히 공부하지 아니, 열심히 일하지 않았으므로 she did not succeed 성공할 수 없었다 이런 얘기고 이백이십오 쪽의 구 번에 hurry up 서둘러라. 명령문 and는 뭐뭐 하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되고 명령문 or는 뭐뭐 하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야. Hurry up 서둘러라 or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miss the bus. 에, 당신은 버스를 놓칠 것이기 때문에 서둘러라. 이 말은 바로 그 hurry up or는 뭐 if not의 뜻이고 if와 not을 한꺼번에 싸잡으면 unless가 돼요. 그래서 unless you hurry up 당신이 서두르지 않으면 you will pass, miss the, miss the bus 버스를 놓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 십오 장 전치사와 접속사로 가겠습니다. 십오 장에 보면 이제 문제를 한번 쭉 보시죠. 문제를 보면 우리가 이제 이백, 이백사십오 쪽을 보세요. 이백사십오 쪽에 일 번 She is good at, be good at 하면 뭐뭇을 잘하다.
Be bad at 하면 못하다 하니까 at이 되고, 삼 번 Please turn on the television, turn on the light, 그 불을 켜다, turn off the light, 불을 끄다. 뭐 키면 on일 것이고 켜면 어, 끄면 끄면 off가 될 것입니다. 오 번에 보면 탐은 항상 go to church, 예배 보러 가는데 도보로 할 때 on foot, 도보로 걸어서 할 때는 on foot을 쓰게 됩니다. 칠 번 We sat down, 우리 앉았다. 나무 아래에. 여러분 뭐 발밑에 고양이가 앉았어요. 그러면 under입니다. Under the tree가 되고요. 구 번 버스는 떠난다. 여섯 시 삼십 분에 하면 그 짧은 시간일 때는 at을 쓰고 중간 시간일 때 on 쓰고 넓은 시간일 때 in을 쓴다고 했죠. 십일 번 I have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쭉 했어요. 어, for 다음에는 일반 숫자가 되니까 for ten hours 이렇게 쓰면 되고, thank you for inviting me, 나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할 때는 thank you for inviting me, for를 씁니다. 넘겨서 이백사십육 쪽으로 가서 십오 번 문제 보면 on her way home 하면 집에 오는 도중에, 뭐뭐하는 도중에 그녀는 나를 만났다 해서 뭐뭐하는 도중에 할 땐 on her on, on her way home 이렇게 쓴다는 거죠. 십칠 번 There is bridge, 다리는 어디 있어요? 한강이 이렇게 흐르면 그 위에 다리가 있어요. 이 정도는 over다 이런 얘기죠. 그 정도 밑에는 under고요. 십구 번 Jane was born 에, the fifth of May, 오월 오일에 태어났다. 특정한 날짜나 요일 앞에는 뭘 써요? on을 쓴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B번에 접속사 <clears throat> 일 번 neither her friends nor, neither A nor B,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neither A nor B 상관접속사 쓰죠. 그녀의 친구도 아니고 또 그녀도 그녀의 친구도 그녀도 모두 어 뭐야 was at home, 집에 없다 그런 얘기고, 한 번에 either A or B는 둘 중에 어느 하나를 말해요. 그럴 때는 or를 쓰죠. Either Jane or we, 제인이나 또는 우리 둘 중에 하나는 must attend class, 수업에 참석해야 된다. 제인이 수업에 참석할지 내가 참석할지는 아직 모르는데 어쨌든 둘 중에 하나는 참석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 번에 It is such a 혁명, such, so a that B나 such that, so that이나 such that인데 여기는 a가 있는 거 보니까 such a 혁명 이렇게 돼요. so는 so 혁명이 돼야 되는 것이죠. It is such a heavy <clears throat> dark, 너무나 어두워서 그 결과 she could, couldn't move, 그것을 움직일 수 없었다. 칠 번. 예, 이건 as soon as인데 as soon as she went to school, 그가 학교에 가자마자 it was rain, 비가 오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고, 이백사십칠 쪽에 구 번에 both는 both A and B입니다. 그와 나 둘 다 다 have much money, 돈이 많이 있다 이런 얘기고요. 십일 번에 보니까 on her way home from church, 교회로부터 오는 도중에 그녀는 나를 만났다 해서 몸 하는 도중에 할 때는 on을 쓴다. 십삼 번 he asked, 그는 물어봤습니다. 어, 그녀에게 물어봤는데 <clears throat> 그녀가 매우 잘 공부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뭐뭐인지 아닌지. ask는 물어본다는 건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그래서 의문사가 없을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나 if 같은 거 그런 걸 쓰면 됩니다. 십오 번 <clears throat> 그는 부자다, 행복하다. 어, 부자면 그는 참 가난하다, 행복하다. 이상하죠? 부자야 행복한데 그러면 뭐가 안 맞으니까 비록 그가 가난할지라도 이렇게 양보부사절의 정반대가 되는 though나 although he's poor, 비록 그가 가난할지라도 그는 행복하다, 이렇게 역접관계의 말을 써줘야 맞다. 십칠 번 It is so A that B, 너무나 so란 부사가 cold란 형용사 꾸미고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so A that B나 such A that B인데 so는 부사니까 그 다음에 cold 형용사를 꾸밀 수 있으므로 so that이야. 그는 너무나 매우 추워서 나는 거기에 갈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에 보니까 she can play baseball 그러면 예, 그녀는 뭐야, 야구를 할 수 있다. As well as 이렇게 쓰면 돼. well이 있으니까 as well as football, 축구뿐만 아니라 그죠, <clears throat> 야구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십일 번 blank it is rainy tomorrow. 예, I will not go home. 나는 학교에 가지 않을 거다. 만일 내일 뭐 가정이죠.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내일 가봐야 되니까 만일 내일 비가 온다면 나는 학교 안 갈 거다 이렇게 되니까 바로 if가 되겠습니다. 넘겨서 이백사십팔 쪽에 보면 이십삼 번에 This book is blank difficult for me to read 이렇게 돼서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끝에 to read가 있으니까 too to 용법이다. Too to는 so that cannot이다. 그죠? So that can은 enough to고요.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고 어, too to는 so that cannot이니까 뒤에 있는 to read가 있으니까 앞에도 too difficult가 돼서 어, too to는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so that cannot의 뜻이요. 이 책은 너무나 어려워서 내가 읽을 수 없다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에 이십오 번에 she doesn't like either, either A or B면 either A or B는 둘 중에 어느 하나 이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she doesn't like, 그녀는 좋아하지 않는다. either 차도 차나 또는 커피 둘 중에 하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Tea를 좋아하는 아, 싫어하는지 커피를 싫어하는지 잘 모르지만 either A or B는 둘 중에 어느 하나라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십사 주까지 해서요, 문제도 다, 어, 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다 풀어줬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뭐 일단 문제 쭉 해서 여러 번 돌리고요. 예, 일단 문제 풀 줄 알아야 됩니다. 시험 볼 때. 그러니까 꼭 해서 십사 주에 이렇게 또 몰아서 쭉 했으니까 일단 뭐 영문법 비중이 시험에 잘 나오고 클 거니까 잘 공부를 해두세요. 여러분 그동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